이쁜 꽃이 껴야 돼. 왜냐면 우중충하거든 분위기가. 봐봐, 꽃이 끼니까 그냥 분위기가 화사해지잖아. 그죠? 자, 지금부터 열심히 자, 한번 갑니다.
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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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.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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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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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. 내가 쏜다 한잔해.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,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, 목이 말라 한 잔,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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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 내가 쏜다 한 잔에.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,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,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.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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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 내가 쏜다 한 잔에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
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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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.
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. 아니 단장님아 일로 와봐. 일로 와. 우리 장선영님이 젊으니까 참 잘하는데 일로 와봐요. 아니 다리를 달려. 응? 둘이 일로 와봐요. 둘이요. 서봐요. 아니 열심히 하라고 그랬지. 뭐 어떻게? 달려 달려 하는데 뭐 어떻게? 아니 씨 여기서 내려가서 서라고. 아니 달려 달려 그게 포인트거든. 근데 우리, 우리 단장님 어떻게 하셨어요? 뭐 축구 아니야 축구? 이렇게 잡아봐요. 이렇게 이렇게 잡아봐. 자, 손을 위로 하고 하나 밑으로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잡아봐. 가슴 높이 해봐요. 가슴 높이 이렇게 가슴 높이 당겨야지. 이렇게 당겨서 자 다리 하나 들어봐요. 다리 하나 들고 서요. 들고 들고 서라니까. 어, 섰어. 여기에서 이제 아니 오빠 이쪽 다리 해야지. 이쪽 다리. 어, 이쪽 다리. 이쪽 다리. 봐봐, 이게 전형적인 고장난 양반들이 하는 자세입니다. <laughs> 자, 됐지? 섰지? 단장님도 서봐. 자, 이렇게. 자, 섰지? 자, 여기서 달려, 달려, 달려. 자, 거기 막 거기도 저쪽 쳐다보고 하면 되지. 바보 오빠야, 저쪽에. 아니, 그러니까 저쪽 쳐다보고 하라고. 염병하고. 자, 주먹 시작. 주먹. 자, 하나 되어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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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뭐, 달리면 샀냐? 아니, 이것 때문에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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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 이렇게 하라니까. 오, 잘하네, 잘하네. 단장님 해봐. 단장님, 자. 놀고 있네, 놀고 있네. 뭐 디스코 추냐, 디스코? <laughs> 우리 두 단장님 고생 많았어요, 그치요? 어. 그래도 단장님 체면이지. 나는 달려 달려 하니까 오만 원짜리도 주고 만 원짜리도 주는데 우리 단장님들은 커피 먹으라고 만 원짜리 하나 주는 사람도 없네. 아우 쪽팔려라 진짜로. 겁, 겁나게 쪽팔린다, 그치? 왜냐면 이분들이 진상이에요. 만 원짜리 안 나오면 안 들어가 이러고 있을 거야 진짜로. <laughs> 혹시 누가 만 원짜리 하나씩 주실 분 계세요? 네? 계세요? 아이고 주시네, 주시네. 예. 아, 거기서는 오빠. 아니 저는 안 줘도 되는데요. 여기 두 어르신들만 드리면 돼요. 예. 두 개. 어. 여기 하나 더 있네. <laughs> 하나, 하나 더 있네. 이야. 우리 창선이님들 숙명여대 나온 거지. 역시 대도박이 똑똑하다니까 진짜로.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요거 두 개, 다 두 개씩 받았어요. 요거, 요거 써니, 써니님 두 개. 커피 마시라. 어. <laughs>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차려. 그래도 단장님이라도 이쁘게 인사해야 돼. 돌려차기 그럼 한번 해봐. 돌려차기. 마이크 하나만 줘봐. 마이크 하나만. 왜냐면 두 분이서 대화를 하면 엄청 웃겨. 우리 배꼽 잡잖아요. 진짜로. 대화. 마이크 하나만 줘봐. 어. 대화. 이분, 이분들 대화하는데 외국분들은 다 알아실 거, 알아들으실 것 같아. 둘이서 대화 좀 한번 일로 와봐요. 일로 와봐요. 일로 와봐요.
빨리
빨리 와.
빨리, 빨리 오라면 오라.
에코, 에코 빼.
아이고 씨분이나 씨분이나 개 같은 애나 에코 에코 빼고 신년아.
빨리 와요. 일로 와. 일로 와. 얼른. 아니, 아니, 진짜. 아니, 일로 와봐요. 빨리. 단장님 이러면 안 되지. 빨리 와.
너무 세게 밀지 마라. 넘어지면 뒤진다. 빨리 빨리 오세요.
두, 두 분이서 이제 대화 좀 해봐요.
뭐, 뭐, 뭘 대화를 하고 장갑을
아우. 나 말고 둘이서. 아니, 어두워. 빨리 와, 단장님.
뭐, 뭐 그래서 뭐한다. 나도 못하겠다. 뒤로 간다. 어, 일로 가 있지.
단장님 바보 같아요.
알았다. 또 많이 벌어서 깔아서 한번 간다.
네.
또, 또 불러도 또 썼다 그럼.
저녁에 뭔 말인지 알아들으셨어요? 저녁에 힘들고 지칠 때 딱 끝났잖아요. 그 단장님 두 분이 앉아서 대화를 하는 거예요. 우리 배꼽을 잡고 웃잖아요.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와요. 뭔 말인지도 모르는데 엄청 웃겨. 하여튼 그것 좀 한번 들려드렸더니 이게 또 필이 나와야 되거든. 필이 안 나오니까 또 못하는 것 같아. 아휴, 너무나. 네? 그래서 박수 한번 주실까요? 이 더운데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여러분들 재밌게 해드리자고 참 애씁니다. 그렇죠? 여러분들은 이 앞에 나오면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? 그치요? 못하죠? 이게 얼마나 남을 웃긴다는 게, 남을 재밌게 해준다는 게 얼마나 힘들다는 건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. 그치요? 음, 그래서 자, 지금부터 신나게 메들리로 한번 쌍장구로 인사 한번 드리는데, 하기 전에 몇 하나 팔아도 될까요?